핑크퐁. <laughs> 구독, 좋아요. 호기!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. 안녕 친구들. 천재 발명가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에 온 걸 환영해.
포키, 포키, 포키.
<laughs> 어? <laughs> 안녕 핑크퐁.
옆 동네에 정말 큰 과일 시장이 열렸더라고. 사과도 바나나도 딸기도 있대.
정말? 응. 과일 하니까 나도 바나나 먹고 싶다. <laughs>
과일 사다 줄까? 이따 호기랑 과일 시장에서 만나기로 했거든.
우와, 그럼 나야 고맙지. <laughs>
그런데 걸어가기엔 좀 먼데 금방 다녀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
빨리 가는 방법? 그래, 그거야. 자전거. <laughs>
자전거?
그래, 따르릉 따르릉 노래도 나오고 싱싱 앞으로 뒤로 움직이는 자전거 말이야.
우와, 자전거라면 금방 다녀올 수 있을 거야. <laughs>
기다려봐, 금방 만들어줄게. 뭐든지 척척. <laughs> 나는야 세상에서 제일 가는 발명가 포키. <laughs> 나와라 포키볼. 뚝딱뚝딱 뭐든지 만들어봐. 뚝딱뚝딱. 오늘의 장난감은 바로바로 핑크퐁 멜로디 자전거. <laughs> 자, 이 자전거를 타면 빠르게 싱싱 달릴 수 있을 거야.
우와, 고마워 포키. 그럼 다녀올게.
응, 조심히 다녀와. <laughs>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.
<laughs> 우와. <laughs> 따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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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일 사러 가요. 딸기랑 체리 빨간 과일 따르릉 따르릉 살까요? 바나나, 레몬, 노란 과일. 빨강! 빨간색 딸기 한 개만 주세요. 하나. <laughs> 맛있겠다. 노랑! 노랑색 바나나 두 개만 주세요. 하나, 둘. 좋아, 또 가자. 따르릉 따르릉 과일 사러 가요. 멜론과 키위 초록 과일. 따르릉 따르릉 무엇 살까요? 포도와 자두 보라색 과일. 초록! 초록색 키위 세 개만 주세요. 하나, 둘, 셋! 보라! 보라색 포도 네 개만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! <laughs> 다 샀다. 얼른 돌아가야지. 어? 비가 오잖아. 아, 우산 안 가지고 나왔는데 어떡하지?
어? 비가 오네. 핑크퐁 우산 안 가져갔는데. 얼른 데리러 가야겠다. <laughs>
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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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야 오지 마. 다른 날에 와줄래. 호기는 놀고 싶어. 비야, 비야 오지 마.
핑크퐁, 노랑, 노란 우비.
호기!
자, 얼른 입어.
응, 응. <laughs> 비야, 비야, 비야 오지 마. 다른 날에 와줄래. 핑크퐁 놀고 싶어. 비야, 비야 오지 마. 빨강, 빨강 우산.
<laughs> 고마워, 핑크퐁.
비야, 비야, 비야 오지 마. 다른 날에 와줄래. 호기는 놀고 싶어. 비야, 비야 오지 마.
노랑, 노란 우산. 고마워, 호기.
비야, 비야, 비야 오지 마. 다른 날에 와줄래. 핑크퐁 놀고 싶어. 비야, 비야 오지 마. 파랑, 파랑 우산.
<laughs> 고마워.
비야, 비야 오지 마. 다른 날에 와줄래. 우리는 놀고 싶어. 비야, 비야 오지 마. 다녀왔습니다.
포키, 포키! <laughs> 포키, 우리 왔어.
우와, 벌써?
아, 포키가 만들어준 자전거 덕분에 엄청 빨리 다녀왔어.
<laughs> 맞아. 그리고 따르릉 따르릉 노래와 함께하니까 과일시장 가는 길도 재밌었어. <laughs>
다행이다. <laughs>
자,
우와, 엄청 맛있게 생겼는데?
그럼 이제 먹어볼까?
<laughs>
잘 먹겠습니다. 다음엔 어떤 장난감을 만들어 볼까?
무엇이든 만드는 포키의 장난감 실험실.
안녕.
포키의 장난감 실험실.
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.